I got the cash in the bag.
이천일 년 칠월 십일 밤 열한 시 오십 분 호주의 한 경찰서로 전화가 걸려옵니다. 한 남성이 다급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도와주세요. 부모님이, 부모님이 많이 다치신 것 같아요. 빨리요. 빨리 와주세요. 신고를 접수한 경찰은 현장으로 바로 출동합니다. 신고자의 이름은 세프 곤잘레스, 당시 나이 이십 세, 필리핀계 호주 시민권자입니다. 경찰과 구급대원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세프는 차고 구석에 주저앉아 흐느껴 울고 있었습니다. 경찰이 세프의 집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미 숨진 그의 부모님과 여동생을 발견합니다. 세프의 집 벽에는 범인이 쓴 것으로 보이는 낙서가 발견되는데 아시아인은 꺼져라 라는 글과 함께 케이케이케이단의 사인이 있었습니다. 케이케이케이단은 백인 우월주의를 표방하는 극성 비밀 결사단체입니다. 그렇다면 세프 곤잘레스의 가족은 아시아인이라는 이유로 인종차별주의자들에게 희생당한 것일까요? 오늘 사건의 주인공 세프 곤잘레스. 그는 천구백팔십 년 구월 십육일 필리핀 바기오에서 태어났습니다. 세프는 아버지 테디, 어머니 메리, 그리고 두 살 어린 여동생 클로딘과 함께 살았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칠월 십육일 리히터 규모 칠 점 팔의 강진이 필리핀 바기오를 강타합니다. 바기오 대지진은 수많은 인명피해와 재산피해를 낳습니다. 당시 어린 세프는 무너진 건물 잔해에 다리가 깔려 자칫 목숨을 잃을 뻔한 심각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세프의 아버지 테디가 급히 달려와 세프를 구해 목숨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이 일이 일어나고 테디는 필리핀을 떠나야겠다고 결심하고 가족과 필리핀을 떠나 호주로 이민을 가게 됩니다. 필리핀에서 변호사로 활동했던 테디는 호주에서도 변호사 자격을 취득하고 법률사무소를 개업해 이민 변호사로 꽤 큰 돈을 벌게 됩니다. 세프는 능력 있는 아버지 덕택에 경제적으로 부족한 것 없이 풍요롭게 자랐지만 그에게 부모는 늘 버겁고 어려운 존재였습니다. 이웃들에 의하면 세프의 부모는 자녀들에게 지나치게 엄격했습니다. 특히 아들인 세프에게는 너무 많은 것을 요구했죠. 어린 시절 세프는 음악에 대한 동경과 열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부모는 아들인 세프가 의대나 법대에 들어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매일 공부하라고 닥달했죠. 결국 세프는 음악가가 되는 것을 포기합니다. 이때부터였을까요? 세프의 마음속에 부모에 대한 원망과 분노가 조금씩 쌓여갑니다.
사건이 발생하고 세프는 여러 매체와 인터뷰를 진행합니다. 갑작스레 가족을 잃은 그는 비통한 모습으로 현상금 십만 호주 달러, 우리 돈 약 구천만 원을 내걸고 용의자에 대한 적극적인 제보를 부탁합니다. 덧붙여 범인들 스스로 자수하기를 촉구하죠. 이 사건에 대한 소식은 호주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많은 사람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가족을 잃고 세상에 홀로 남겨진 세프를 동정했습니다. 세프의 부모와 여동생의 장례식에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세프를 따뜻하게 위로하고 격려했습니다. 장례가 끝날 즈음 초기 수사에 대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세프의 아버지 테디는 일 층 거실에 쓰러져 있었고 몸에는 흉기에 의한 많은 상흔이 있었습니다. 주변에는 차량 열쇠가 떨어져 있었고 서류 가방 안에 서류들이 사방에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류 가방 아래에서 피 묻은 발자국이 발견됩니다. 테디의 옆에는 세프의 어머니 메리가 쓰러져 있었는데 목과 가슴에 찔린 상처가 있었습니다. 메리의 핸드백은 열려 있었고 핸드백 속 물건들은 모두 바닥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여동생 클로디는 이 층 침실에서 발견됐는데 둔기로 머리를 맞은 듯한 흔적이 있었습니다. 부검 결과 세 사람의 사망 시간은 칠월 십일 오후 네 시에서 일곱 시 사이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세 사람의 사망 시간에 주목합니다. 그들은 다시 사건 현장인 세프의 집으로 가 재수사합니다. 경찰은 집안의 거의 모든 옷장과 서랍의 문이 열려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부엌 창문에 있는 커튼은 찢겨 있었고 과도 두 자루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집벽은 온통 인종차별적인 문구들로 도배되어 있었죠. 언뜻 보면 인종차별주의자가 돈이나 금품을 노리고 한 소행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이해할 수 없는 몇 가지 점들이 존재했습니다. 첫 번째, 경찰이 가장 주목했던 것은 희생자들의 사망 시간입니다. 그들의 사망 시간은 오후 네 시부터 일곱 시 사이입니다. 보통 강력 범죄는 빠른 시간 내에 이루어지고 범인은 재빨리 사건 현장을 빠져나가기 마련인데 희생자들의 사망 시간으로 추정해 볼 때 범인은 꽤 오랜 시간, 약 세 시간 정도 범행 현장에 머물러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일반적인 강력범죄의 패턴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죠. 두 번째, 집에 있는 거의 모든 옷장과 서랍이 다 열려 있었지만 그 안에 옷이나 물건은 모두 가지런히 정돈돼 있었고 누군가 뒤지거나 건드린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누군가 일부러 그럴듯하게 범죄 현장을 꾸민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범인의 범행 수법은 매우 잔인하고 잔혹했습니다. 특히 아버지 테디와 어머니 메리의 경우는 더 심했죠. 경찰은 이 사건이 평소 두 사람에게 깊은 원한을 가진 자의 소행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네 번째, 누군가 창문으로 침입한 듯 부엌 창문에 커튼이 양갈래로 찢겨 있었지만 창턱에는 발자국이 없었고 커튼이 찢긴 것 말고는 별다른 침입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 아버지 테디의 서류 가방 아래에서 발견된 피 묻은 발자국과 아들 세프의 발 사이즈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경찰은 세프 곤잘레스를 용의선상에 올려놓고 대면 조사를 실시합니다. 그 결과 그의 진술에서 몇 가지 허점을 발견합니다. 먼저 세프가 집에 도착했을 때 여동생 클로딘이 숨을 쉬고 있어 그가 급하게 심폐소생술을 시행했다고 했습니다. 부검 결과에 따르면 클로딘은 오후 네 시 십 분에서 네 시 삼십 분 사이에 숨을 거뒀습니다. 그런데 세프가 집에 도착한 시간은 밤 열한 시 삼십 분이죠. 그리고 세프는 집에 도착해 차고에 차를 주차할 때 현관에서 황급히 뛰쳐나가는 두 명을 봤다고 진술합니다. 하지만 경찰은 몇 번의 실험을 통해 세프가 차를 주차한 위치에서는 절대 현관문에서 나가는 사람을 볼 수 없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경찰은 확신합니다. 세프 곤잘레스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 경찰은 세프를 가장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하고 그를 철저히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사건 발생 삼 일 뒤 세프는 아버지의 회계사를 찾아가 그의 상속 재산에 대해 문의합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보석을 팔아버리고 아버지의 신용카드를 이용해 시드니 체스우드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를 임대합니다. 또 그는 자동차 딜러를 찾아가 유산을 상속받으면 대금을 지불하겠다며 보증금을 내고 렉서스 에스씨 사삼공 차량을 한 대 삽니다. 세프는 사람들 앞에서는 가족을 잃은 슬픔을 이야기하며 사람들의 동정을 샀지만 뒤로는 흥청망청 돈을 쓰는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알게 된 경찰은 곧장 세프를 체포하려 하지만 생각지도 못한 의외의 목격자가 나타납니다. 그는 세프의 친구 샘이었습니다. 사건 당일 세프는 저와 함께 저녁을 먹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오락실에 갔다가 시내 여기저기를 다녔죠. 그리고 밤 열한 시쯤 세프가 저를 집까지 차로 데려다 줬어요. 샘의 진술에 따르면 범행이 일어난 시간 세프는 사건 현장에 없었습니다. 그에게 완벽한 알리바이가 생긴 셈이죠. 경찰 수사는 난관에 부딪힙니다. 그러나 곧 두 명의 중요한 목격자가 나타납니다. 한 명은 메리의 여동생, 즉 세프의 이모였습니다. 사건 당일 오후 여섯 시, 그녀는 아들과 함께 언니 클로딘의 집을 찾아갑니다. 몇 번이나 벨을 눌러봤지만 안에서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이상하다는 생각에 그녀는 창문으로 집안을 들여다봅니다. 어두워서 정확하게 보이지는 않았지만 희미하게 사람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뭔가 깨름직하긴 했지만 별일 없을 거라며 그녀는 언니의 집을 떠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세프의 차가 차고에 주차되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또 다른 목격자는 아버지 테디의 고객이었습니다. 사건 당일 오후 네 시 오십 분경 그 역시 지나는 길에 세프의 집 차고에 세프의 차가 주차되어 있는 것을 봤다고 했습니다. 세프는 확실히 거짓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범행 시간 자신과 함께 있었다는 진술을 한 세프의 친구 샘이 세프에게 매수된 건 아닌지 의심합니다. 그러자 세프는 돈으로 업소 여성 한 명을 매수해 사건 당일 자신과 함께 있었다고 거짓으로 증언을 해주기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택시 운전기사까지 매수해 업소 여성이 있는 곳까지 자신을 태워줬다는 각서까지 받아내는 치밀함을 보입니다. 세프는 두 번째 신문에서 자신의 진술을 번복합니다. 말하기 부끄럽지만 사실 그날 저는 업소 여성과 함께 있었어요. 사실을 숨겨 죄송해요. 라고 말하며 택시 운전기사가 쓴 각서 한 장을 내밉니다. 하지만 세프의 이런 얄팍한 수법에 놀아날 경찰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세프의 일거수일투족을 몰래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행동을 속속들이 다 알고 있었죠. 게다가 경찰은 세프의 컴퓨터에서 살해 방법 등을 검색한 기록과 독을 가진 식물을 구매한 기록들을 찾아냅니다. 사건 발생 한 달 전 세프의 어머니 메리는 장출혈과 고열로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단순 식중독인 줄 알고 치료받았지만 경찰은 세프가 독이 든 음식을 어머니에게 먹여 생긴 병일 것이라고 추정했습니다. 단지 세프가 정확한 제조 방법을 몰라 메리가 구사일생으로 살아날 수 있었던 것이죠. 이천이 년 유월 십삼 일, 일 년간의 끈질긴 수사 끝에 경찰은 드디어 세프 곤잘레스를 체포합니다. 경찰은 세 건의 살인 혐의로 그를 기소합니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사실은 그의 범행 동기였습니다. 세프는 대학 성적이 떨어지자 자신의 성적을 위조해 사실을 은폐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여동생 클로딘이 부모에게 그 사실을 말하죠. 이에 화가 난 세프의 부모는 그에게 자동차를 압수하겠다며 으름장을 놓습니다. 그러자 지금까지 억눌러 왔던 부모에 대한 원망과 분노가 폭발했고 세프는 끔찍한 범행을 저지르고 맙니다. 사건 발생 당시 여동생 클로딘은 고작 열여덟 살에 불과했죠. 경찰에게 체포된 세프는 변호사를 선임하기 위해 아버지의 유산을 사용할 것을 신청하지만 법원은 이를 기각합니다. 법정에선 세프는 부모님과 동생이 보고 싶다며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절대 범인이 아니라며 모든 범행을 일체 부인하죠.
이천사 년 오월 이십일 배심원단은 수개월간 세프가 미리 범행을 준비한 것이라 판단하고 유죄 판결을 내립니다. 법원은 세프에게 가석방 없는 무기징역을 선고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